정의된 함수의 그래프를 나타낸 것이다. 보기에서 옳은 것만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렇게 되죠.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일단 하나하나 찾아보죠. 이게 1에서 1 마이너스 방향이라고. 그러니까 항상 극한값을 따질 때는 어떤 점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0, 그러니까 작은 쪽에서부터 왔는지 큰 쪽에서부터 왔는지를 잘 구분을 해주셔야 돼요. 얘는 1에서 작은 쪽으로 왔으니까 이렇게 점점점 작아져서 1에 가까이 온 거지. 그래서 왼쪽 좌극한값은 1이다. 오른쪽에 있는 애는 마이너스 1 점을 찍어서 0에서부터 큰 쪽에서부터 온 거야. 그래서 0, 그러니까 플러스 0, 그러니까 큰 쪽에서부터 이렇게 온 거야. 그러니까 쭉 오른쪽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는 요 그래프. 그래서 얘도 1이다. 그래서 기역은 맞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방향이 0 플러스가 오른쪽에서부터 오는 거고 0 마이너스, 마이너스 0이 왼쪽에서부터 가는 거다. 이렇게 해서 그래프의 왼쪽, 오른쪽 그 점을 기준으로 그래서 그래프에 이렇게 따라서 선을 그어주시면 돼요. 문제는 니은인데 아마 니은 때문에 좀 풀기 어렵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돼요. 얘는 식을 정리를 해야겠죠. 그래서 limit x는 무한대로 갈 때 f 이 역분하면 1 플러스 x분의 1 이렇게 되고 얘는 어떻게 정리하니? 얘는 이렇게 하는 거죠. 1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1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식을 나눠. 요거까지 해도 식의 변형은 없어요, 아직까지. 그러면 이렇게 식을 나누면 얘는 어떻게 돼? 얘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1 마이너스 x분의 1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x분의 1는 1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 이렇게 정리를 하면 x가 무한대로 갈 때 얘는 0으로 가잖아요. 그리고 얘도 무한대로 가니까 0으로 가는데 0으로 가는 방향이 조금 달라. 어떻게 가냐면 얘 다시 정리하면 limit f 1 플러스 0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럼 얘는 f 마이너스 1인데 이게 마이너스 무한대로 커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마이너스 0이 되는 거예요. 1 마이너스 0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얘는 잘 보면 무한대로 할 때 1 플러스 0, 그러니까 0이긴 0인데 플러스 쪽에서 1로 가까이 가는 애고 얘는 마이너스 1이긴 마이너스 1인데 그러니까 작은 쪽에서부터 마이너스 1로 오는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1인데 작은 쪽에서부터 이렇게 오면 얘는 값이 어떻게 돼? 0이죠. 그 다음에 1인데 플러스 쪽에서부터 와. 1인데 플러스 쪽에서부터 와.
1인데 플러스 개부터. 그럼 얘는 3이잖아. 그지? 그래서 3 곱하기 0은 1이 아니라 0이지. 그래서 얘는 틀렸다. 니은은 그래서 틀렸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네. 네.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렇게 식을 정리해서 이걸 해석하는 방법. 이게 플러스 0이라고 썼는데 이걸 그냥 버리는 게 아니라 아, 이게 큰 쪽에서부터 오는 거구나. 얘는 좀 작은 쪽에서부터 오는 거구나. 얘가 마이너스 값인데 어차피 마이너스로 커지잖아. 무한대로 커지니까. 얘를 이렇게 써서 식을 푸는 것이다. 디귿. 디귿은요, 얘는 뭐지? 원래 함수의 그래프에서 역함수를 그려서 원래 함수와 함수값이 같지 않다. 역함수 함수값이 같지 않다. 그럼 끊겨 있는 걸 구하라는 것 같아요. 그림을 똑같이 한번 그려보자, 얘는. 그림을 그리면 1 찍고 뭐 이렇게 그림을 그립니다. 근데 지금 우리는 역함수를 구하는 거니까 요 선을 중심으로 선을 연장해서 그리시면 되겠어요. 역함수를 그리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돼 있고 구멍 뚫린 애가 하나 구멍 뚫려 있고 점 찍고 얘는 원래 구멍이 뚫려 있는 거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된다. 네, 이렇게 되겠어요. 그렇게 되면 마이너스 1에서 3, 이 전 마이너스 1에서 3, 요게 3이야. 이렇게 3까지 범위에서 함수값과 극한값이, 얘는 극한값이죠. 그러니까 우극한이라는 소리예요. 우극한. 어떤 값이 우극한. 오른쪽에서 이렇게 그려진 것과 함수값이 같지 않다는 거야. 그럼 오른쪽에서 점을 찍어서 이렇게 가봐. 가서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요 선 아래로만 그려주면 돼. 그러니까 이렇게 우극한 존재한다. 근데 함수값이 같지 않은 거 이렇게 갔을 때 얘는 우극한이 존재하는 거죠. 함수값도 같은 거야. 그래서 얘는 맞다. 그럼 이렇게 우극한은 갔는데 함수값은 여기에 있죠. 여기가 틀린 점이다. 얘가 끊긴 점이다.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끊겼고 쭉 가서 우극한은 존재 여기인데 함수값은 여기야. 그래서 여기도 끊겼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쭉 우극한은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지.
네, 우극한과 함수값이 같다. 그래서 봐서 이렇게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 애는 우극한 값은 이건데 함수값은 딴 데 있는 거야. 근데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운데 색칠되어 있는 건 얘는 우극한과 함수값이 같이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반대로 볼까요? 반대로. 이번 좌극한이라고 가정을 해놓고 한번 해보자. 좌극한. 얘는 이쪽 라인을 보고 한번 같은 걸 해보겠어요. 좌극한이니까 위로 왼쪽에서부터 이렇게 가. 좌극한 값은 이건데 색칠돼 있지? 그러면 함수값도 같다는 거야. 이해했어요? 그럼 좌극한도 이렇게 왔는데 구멍 뚫려 있죠? 그럼 함수값이 지금 다르고 있죠? 그럼 얘는 좌극한 값과 함수값이 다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얘 쪽, 왼쪽으로 이렇게 쭉 갔는데 좌극한과 함수값이 같이 이렇게 색칠돼 있으니까 같다. 얘는 좌극한 값은 이건데 함수값은 여기에 있네요. 그래서 좌극한과 함수값은 다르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극한 값 그리고 색칠돼 있으면 함수값도 같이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거 좀 주의해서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끊긴 구간은 여기 여기 두 개. 2다. 그래서 맞죠? 그래서 그느드가 다 맞네요. 네. 그느드가 다 맞는 게 아니라 니은 틀렸었지? 그래서 그 드만 맞네요. 그래서 4번.